왜 청소년한테 그렇게 관심을 갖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청소년기 때 가장 힘들었어요. 너무 외로웠고요. 학교에서 못생겼다고 선배들한테 가래침도 많이 뱉어보고, 눈을 쳐다보면은 눈가루란 얘기를 하고, 저는 사실은 사람을 볼 때 눈을 보지 못했어요. 제가 제 아내와 결혼했던 가장 큰 거는 아내의 눈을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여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을 잘 보는데 왜 그랬을까라고 봤더니 외로웠던 것 같아요. 친구들 참 많았거든요. 사실은 저는 17살에 가출을 해서 서울을 올라왔으니까 주변 친구들이 참 많았는데 정작 내 마음을 알 만한 친구들은 없었어요. 왜냐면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은 친구들은 들어주는 것 같지만 무시하고 네가 그런 걸 어떻게 너 혼자? 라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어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실은 단 한 번의 어른한테도 지지를 좀 받고 싶었어요. 사실 칭찬받고 싶었어요. 인정받고 싶었던 거죠. 와, 너 너무 힘들게 했구나 라는 이야기를 좀 듣고 싶었어요. 칭찬을 좀 받고 싶었어요. 그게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극단적 생각까지 하게 됐고, 그 극단적 생각을 할 때도 또 한 번의 노크를 좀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누구도 반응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만났던 청소년이 있는데 이 친구는 부유한 친구였어요. 굉장히 부유했어요. 한 달에 부모님에게 용돈을 100여만 원을 받는 참 부유한 친구죠. 근데 이 친구가 극단적 결과로 하늘나라를 갔어요. 근데 유언을 남겼거든요. 유서를 남겼는데 거기다 뭐라고 남긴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거기다 배고파라는 단어를 남겼더라고요. 배가 고프대요. 부모님에게 몇백만 원을 받는 친구가 배가 고프대요. 알고 봤더니 그 친구는 한 번도 부모님하고 밥을 같이 먹은 적이 없어요. 친구들하고도 밥을 먹는데 늘 맛있는 거 먹죠. 고급 레스토랑 가기도 하고요. 또는 패밀리 레스토랑 가기도 하고. 근데 이 친구가 진짜 먹고 싶은 거는 엄마가 끓여주는 아주 순수한 김치찌개, 된장찌개, 또 심지어는 이런 거예요. 엄마 너무 짜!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엄마 뭐 왜 맛이 이래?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런 우리한테 일상적인 그 일들이 그 친구에게는 없었어요. 단 한 번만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누군가가 그걸 좀 끓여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저는 이 채널이 친구들에게 SOS의 어떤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혹시 지금도 혼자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지 않나요? 왜 나는 항상 혼자지라는 친구가 있나요? 혼자 마음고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주 작은, 아주 심각한 문제 안 해도 돼요. 취업 문제, 아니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요. 아니면 진학교 저는 어떻게 하면 좋아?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아주 간단한 거, 아주 사소한 일도 괜찮아요. 그게 여러분들에게는 사소한 일이 아닐 테니까. 그리고 그 일들에 대해서 서로 좀 칭찬할 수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 채널이 시작됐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혼자 울지 마시고 같이 울고 같이 웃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채널은 함께 가는 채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누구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